자, 이제 설명하고자 하는 타이머입니다. 이렇게 타이머고요. 타이머의 내부 결선도가 되고, 타이머의 내부 결선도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거하고 똑같죠? 비슷하게 적혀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자, 이 타이머는 8핀짜리 타이머네요. 그래서 8핀 소켓에 연결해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 기능상 이렇게 또 나눈다면 전원부와 접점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전원부는 몇 번, 몇 번? 2번, 7번에 220V를 내면은 이 타이머가 동작을 시작한다는 거죠. 그럴 때 요 접점은 지금 떨어져 있던 이 접점이 전원부에 전기가 들어가면 붙게 되고, 그 다음 떨어져 있던 이 접점이 붙어있던 이 접점은 전원부에 전기가 들어가면 떨어지고, 그 다음 요 아래쪽에 떨어져 있는 이 접점은 전원부에 전기가 들어가면은 붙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전원부와 접점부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접점부가 좀 두 개가 틀립니다. 그죠? 요걸 우리는 순시 접점, 전원부에 전기가 들어가자마자 바로 움직이는 거. 근데 NO니까 바로 움직인다는 거는 떨어져 있다가 뭐다? 바로 붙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요 삼각형 모양이 있는 거는 순시가 아니고 한시 접점이에요. 타이머의 전원부가 들어가면은 그때부터 시간을 카운트합니다. 여기 있는 설정 시간을. 여기 네 발 들어서 10을 맞춰놓으면은 여기에 전원부가 전기가 들어오고 나서 10초 있다가 up에 불이 들어와요. 그다음 10초가 지나서 이 접점이 뭐다? 움직여 준다는 거죠. 그래서 붙어있던 NC는 떨어지고 떨어져 있던 NO는 뭐다? 붙게 되는 걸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원부에 이렇게 2번, 7번에 전기를 공급하겠습니다. 이렇게 소켓을 딱 꼽았습니다. 그럼 지금 붙어있는 거는 전원 인가 안 하도 붙어있는 접점은 몇 번? 여기에 8번하고 5번이 붙어있죠. 그래서 1, 2, 3, 4, 5, 6, 7, 8입니다. 8번과 5번 마주보고 있는 5번 사이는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고 8번과 6번 사이는 8번과 6번 사이는 이렇게 따라가 보니까 떨어져 있죠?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전원부에 전기를 공급할게요. 자, 꼽겠습니다. 하나, 둘, 셋. 꼽았습니다. 온에 불 들어왔죠? 전원부에 전기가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요 접점은 붙어있는 접점이 지금 움직이잖아요. 계속 붙어 있습니다. 언제 이게 움직인다고 그랬습니까? 요거는 한시 접점이기 때문에 10초 있다가 여기 up에 불이 들어왔을 때 10초가 경과했다는 뜻이죠. 그때 이 접점이 움직이는 이러한 접점보다 한시 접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에 비해서 요 1번과 3번은 삼각형이 없죠. 순시 접점이라고 얘기해요. 이건 어떻게 동작한다? 자, 일단 전원을 제거하고, 그러면 이게 언제 연결된다고요? 전원부의 전기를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꽉 안 꼽았네요. 이렇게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전원부에 전기를 꽂겠습니다. 꼽자마자 법에 불이 안 들어왔죠? 10초가 경과하지 않은 이렇게도 적습니다. 그래서 전원부를 사용하라는 뜻이고, 이게 뭐다? 삼각형 모양이 있으니까 한시 접점을 쓰라는 거고, 이거는 삼각형 모양이 없으니까 순시 접점을 쓰라는 거죠. 그래서 전원부는 각각 2번, 7번이니까 위쪽은 2번 단자, 이쪽은 7번 단자를 보고, 전원부의 전기를 켜서 위에 선에서 뭐다? 타이머 2번 단자로 전기를 공급하고, 7번에서 아래쪽 전원이 연결된다면 나중에 요 스위치를 누르면은 타이머의 2번과 아래쪽 7번을 통해서 전원부에 전기가 공급이 돼서 타이머가 동작이 된다는 거죠. 그럴 때 요 타이머의 요 부분은 한시 뭐다? NC를 쓰라는 거죠. 한시 NC는 8번하고 뭐다? 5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8번, 요 나사는 8번, 요 나사는 뭐다? 5번으로 사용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8번에 들어와서 요 5번에서 아래쪽 회로로 연결이 되면 되는 거죠. 여기는 순시 접점을 쓰라는 거죠. 순시는 뭐다? 삼각형 모양이 없는 요 접점을 쓰라는 거예요. 몇 번, 몇 번? 3번, 1번 또는 1번, 3번이에요. 그래서 이 나사가 1번, 이 나사가 뭐다? 3번, 3번, 1번을 써도 됩니다. 바꿔서 되지만 일반적으로 1번, 3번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넘버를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